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새 힘 주시고 특별히 지혜와 성령으로 인도하시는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믿음 생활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난을 좀 피하게 해주시고 어려움을 막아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 더 큰 고난으로 이르게 하고 그 고난은 우리를 더 힘들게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왜 믿는 자에게 고난이 생깁니까? 우리는 때로 반발도 하지만 그러나 때로 그런 고난은 우리를 더 깊은 기도로 인도하고 더 깊은 하나님을 만나게 합니다. 오늘 고, 고난 가운데 있는 초대교회 많은 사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기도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더 깊어질 수 있는 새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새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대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초대교회에 부어진 핍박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교회가 핍박받는 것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난받고 또 치욕을 당하고 또 많은 매와 또 많은 멸시와 수치를 당하는 것을 때때로 허락해 주십니다. 그것과 함께 초대교회는 성장했고 더 깊은 기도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왜 우리 신앙에는 이런 일이 생길까? 왜 우리 신앙에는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더 큰 고난, 악을 허용하시는 일이 생길까? 우리는 때때로 고민하게 됩니다. 때로 이해할 수 없고 때로 수용하기 어려운 힘든 고난들. 그러나 초대교회는 이 일을 믿음 가운데 잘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그 고난과 박해 속에서 더 큰 그리스도의 영광을 체험했고 더 큰 하나님의 기적도 맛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도님들의 모든 어려움과 핍박과 고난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녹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또 하나님의 놀라운 승리로 이어지는 의미 있는 고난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특별히 초대 교회는 리더들이 고난을 받았습니다. 담임 목사님들이, 사도들이, 가장 큰 영적 리더들이 박해를 받고 고문을 당하고 죽임을 당했습니다. 헤롯이 손을 들었습니다. 제국의 제일 큰 왕이 공권력을 사용해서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 리더들을 잡아들이기 시작했고 처형했습니다. 사도 야고보가 잡혔고 처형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헤롯 가문에 교회를 핍박하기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헤롯 가문은 대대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제자들과 여러 기독교 교회들을 핍박하는 일들을 감당했던 것 같습니다. 헤롯 대왕은 Jesus이 탄생했을 때 Jesus을 박해했고 대대적인 살육을 했던 사람입니다. 분봉왕, 분봉왕 헤롯은 Jesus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지금 헤롯은 또다시 사도들을 잡아들이고 또 교회들을 핍박하고 있습니다.
이 가문이 적대 세력이 되어서 또 하나님의 교회들과 계속 대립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왜 하나님은 야고보가 잡히지 않게 도와주지 않으셨는가? 왜 하나님은 베드로가 옥에 투옥되도록 가만히 놔두셨을까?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고 그들이 고문을 당하든지 또 어려운 핍박을 당하지 않도록 도와줄 수 있는데 때로 하나님은 놔두십니다. 우리가 믿음 가운데 있고 우리가 믿음 생활을 잘 하고 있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려움을 피하게 하지 않으시고 어려움을, 고난을 맞아들이게 하시기도 한다는 말씀입니다. 삼 절, 사 절, 오 절입니다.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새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피가 피를 부르고 악은 악을 부르고 죄는 죄를 가중시켰습니다. 아, 이 야고보가 죽은 것을 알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을 보니까 이 헤롯 대왕이 더 기뻐서 국민들의 지지를 얻기 위해서 이제는 가장 큰 탑 리더인 베드로를 잡아 가두기 시작했습니다. 아, 교회에 가장 큰 위기가 온 것입니다. Jesus의 수제자, 지금 초대 교회의 영적 거목인 베드로가 잡혔습니다. 그리고 야고보처럼 꼼짝없이 죽게 되는 극한 위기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베드로를 잡히도록, 바울처럼 도망가도록 허락해 줄 수도 있음에도 베드로를 잡히게 내버려 두셨을까요? 뒤에 나오지만 하나님의 놀랍고 큰 경륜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이들이 잡혔을 때 교회가 한 반응에 주목하게 합니다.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사도들이, 영적 리더들이 잡히고 또 핍박을 당하니까 교회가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기도는 간절한 기도가 되었을 것입니다. 아주 절박한 기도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때까지 했던 어떤 기도보다 가장 깊고 절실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이끌리는, 하나님의 영을 터치하는 거룩한 기도가 되었을 것입니다. 고난은 우리의 기도를 깊게 합니다. 고난은 우리의 기도를 간절하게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한 분만을 향해, 절대자 그분의 도움을 향해 간절히 나아가게 하는 놀라운 영적 에너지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고난과 여러분들의 고통이 더욱더 하나님께 깊이 나아가는 기도의 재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더 하나님께 매달리십시오. 그리고 기도에 집중하십시오. 더 깊은 하나님의 도움을 만나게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어, 믿음 생활을 하다가 우리는 시험에 들고 또 고난에 닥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그때 억울한 것은 내가 열심히 했는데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 또 나에게 안 좋은 일이 생길 때입니다. 다른 것은 고사하고 왜 하나님 나를 이렇게 고난 가운데 두십니까? 왜 나를 도와주지 않으십니까? 왜 나를 악에서 빨리 건져주지 않으십니까? 우리는 애간장이 타고 또 마음이 무너지고 또 하나님에 대한 원망까지 생깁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다 뜻이 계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사도 야고보는 죽게 하셨습니다. 순교의 피를 받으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베드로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세워놓으셨고 베드로의 구출을 통해서 또 다른 일을 계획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고난에는 뜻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해석할 수 없고 깨달을 수 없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이 무너지는 고난을 통해서 더 기도를 깊게 하시고 또 새롭게 새롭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손길을 이끌어 가고 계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과 함께 있음을 믿으십시오. 고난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알고 계시고 또 그것을 인도하고 계신 것을 믿으십시오. 고난의 파도 가운데 어려워하지 마시고 고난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여호와의 손을 붙잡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의 손에서 벗어지더라. 그 절정의 위기에, 그 절박한 위기의 끝자락에 하나님이 움직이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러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들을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은 모르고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억울함과 당신의 고통과 아픔과 또 외로움과 절망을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끝자락에서 하나님은 움직이시고 베드로를 옥에서 건져내시고자 합니다. 철통 같은 감시가 있었습니다. 왕의 군사가 지키고 있었습니다. 사도 베드로니 얼마나 감시를 철저히 했겠습니까? 그러나 아무리, 아무리 인간의 공권력이 또 인간의 그 모든 철통 같은 방어가 복음을 막으려고 해도 복음은 막을 수 없습니다. 누가 감히 하나님의 도움을 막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빛으로 베드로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빛이 비추었고 잠자고 있는 베드로의 옆구리를 찔러 깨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당신의 영혼을 깨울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잠자는 우리의 영혼을 깨워서 일어나도록 일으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군사들은 이 일을 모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데 사람들은 깨닫지 못합니다. 베드로조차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때로 은밀히 행하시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십니다. 지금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우리의 주변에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고 계실 것입니다. 손목에 매였던 쇠사슬이 풀렸습니다. 하나님이 힘을 쓰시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결박이 풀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를 묶고 있던 모든 죄악과 세속의 끈들이, 이 땅의 모든 묶임들이 오늘 끊어질 것을 선포하시고 그렇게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천사가 인도했습니다. 나를 따라 오너라. 베드로는 꿈인지 생신지 구분하지 못하면서 그분을 따라갑니다. 당혹스럽습니다. 일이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지 판단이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천사의 인도를 따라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문이 저절로 열렸고 바깥 세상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천사가 우리를 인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손과 팔이 여러분들을 인도할 때 문이 열려 하나님의 길로 나가게 될 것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입니다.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드디어 베드로가 깨닫습니다. 이제야 내가 알겠습니다. 그분이 나를 천사를 보냈고 나를 깨웠고 나를 구출했습니다. 또 도착해 보니 그들은 여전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 더 깊이 기도할 때 또 우리의 중보기도를 통해서 세상의 모든 결박이 끊어질 줄로 믿습니다. 영적 리더들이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당신에게 하나님의 새로운 문과 길이 열릴 수 있는 복된 날이 펼쳐질 것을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승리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상할 수 없는 우리의 고난 앞에, 해석되지 않는 고통 앞에 순복하며 기다리며 더 깊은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인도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이 깊을수록 더 기도하게 하시고 더 깊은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길과 진리와 생명의 문을 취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Jesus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